누가 임영웅을 지배하고 있는가? 그의 소속사는 TV에서 처음으로 공개됐다. 계약은 언제 체결되었습니까? 임영웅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지난 시간 동안 임영웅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은 매일 그의 기사를 따라가면 주목할 만한 점을 볼 수 있다. 무엇보다 그의 경영회사 이름은 결코 아니다. 매스미디어. 왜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까? 아침부터 눈물이 주르륵. 추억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누군가가 있는 두 분의 모습이 감동입니다. 힘든 연예계에서 비올 때 서로의 우산이 되어 의지하고 힘이 될 수 있는 관계로 영원히 쭉 가시길 바래요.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진짜 진심을 전하는데 두 분 모두 어색해하고 쑥스러워할 만큼 두 분 진짜 진실되고 겸손을 게 마구 느끼져요. 뒤에서 눈물 보는 민호님 그 애잔하고 1등으로 슬픔 기쁨 함께하고 영탁 니 말이 그 진심 존경의 눈빛으로 눈 부이고 이 노래와 이 장면 하나로 온갖 감정이 올라오네요. 아름답고 감동이고 사랑합니다 모두. 이에 임영웅 소속사 관계자는 최근 공수하 합장소에서 우리와 그에게 쉬운 조건이다. 두 당사자 중 누가 계약을 위반하면 그 효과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이번 외모는 양측의 동의를 받았습니다. 언젠가 현장 스케치를 보는데 이 무대에서 하는 한편에서 누군가 영웅님 코드를 잡고 좋은 사람님이라고 하는데 참 대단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있고서 영웅님이 참 부러우면서 끝까지 함께하길 우리 시대거는 2016년 큰 박람회에서 우연히 임영웅을 만났을 때 계약을 맺고 그의 재능을 인정받았습니다. 미스터트롯 프로그램이 시작되자마자 우리는 최선을 다해 응원하고 기대 이상으로 성공했습니다. 신정현 대표가 말했다. 정말 너무 마음이 따뜻해 몹시 아름다운 신정현 대표님 일찌감치 영웅님을 알아보셨네요. 너무 좋으신 분이네요. 너무 좋으신 분이네요. 네요 하시길 기도합니다. 너무 아름다운 우정입니다. 영웅 씨가 대표님 잘해주세요. 대표님 얼굴에 영웅을 많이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영웅님 정말 착하고 정도 의미도 대단하십니다. 께서 이름을 너무 잘 지었네요. 영웅 중 영웅.
사랑의 콜센터 임영웅, 이찬원, 김용임, 유지나, 트롯 왕중왕전 본선행 레전드 무대 수출 22일 방송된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이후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트롯 왕중왕전을 위해 톱6를 비롯해 트롯계를 이끄는 조항조, 진성, 김용임, 유지나, 추가열, 진시몬, 서지오, 박서진, 박구윤, 숙행까지 박사 10인이 출연했다. 이날 진행된 트롯 왕중왕전은 MC 김성주가 뽑은 사람이 직접 대결 상대를 지목해 점수가 높은 사람이 본선에 진출하는 방식으로 1라운드에서는 박구윤이 정동원을 지목해 대결을 펼쳤다. 박구윤은 정동원을 뽑은 이유에 대해 저번에 동원이와 대결했을 때 무승부로 끝났다. 이번에는 승부를 보고 싶어 지목하게 됐다고 밝혔다. 먼저 정동원이 방우진의 동동구름을 선곡해 무대를 펼쳤고 96점을 획득했다. 박구윤은 배일호의 99.9를 선곡, 100점을 획득해 정동원을 꺾고 본선에 진출했다. 1라운드 대결은 영탁이 숙행을 뽑았다. 영탁은 숙행이 트로트를 처음 시작했던 4년 전 아무것도 모를 때 흔쾌히 저와 함께 노래를 불러줬던 분이다. 도와주기 쉽지 않은데 저에게 은인 같은 누이다. 오늘은 일찍 보내겠다라고 선전포고했다. 숙행은 나미의 빙글빙글을 열창했다. 숙성된 목소리로 즐거운 무대를 펼친 숙행은 98점을 획득해 영탁을 당황케 했다. 영탁은 강진의 붓을 선곡해 열창했지만 96점을 획득해 숙행에게 패하고 말았다. 3라운드는 추가열이 임영웅을 대결 상대로 지목했다. 추가열은 임영웅에게 오늘 내가 이기면 영웅씨 내 곡 받아달라라며 임영웅을 유혹했고 임영웅은 잠시 흔들렸지만 오늘은 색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신곡을 준비했다며 나훈아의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무대를 예고했다. 추가열은 직접 기타 반주를 연주하며 최성수의 기쁜 우리 사랑을 열창했지만 다소 아쉬운 점수인 88점을 획득했고 임영웅은 감미로운 목소리로 열창 100점을 획득해 본선에 진출했다. 다음 대결은 이찬원과 박서진의 대결이 펼쳐졌다. 이찬원은 박서진이 지난 대결에서 저에게 모든 노래를 똑같이 부른다고 했다. 그 말을 방증해 보이겠다며 박서진을 지목한 이유를 밝혔다. 이에 박서진은 이찬원이 뒤끝이 이렇게 셀지 몰랐다. 다르게 부르는지 들어보겠다고 말했다. 박서진은 정재은의 항구를 열창해 91점을 받았다. 이찬원은 최진희의 카페에서를 열창 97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획득해 본선 진출에 성공했다. 4라운드까지 진행된 트롯 왕중왕전 예선전.
TOP6 중 장민호와 김희재 많이 남아있는 상태였고 박사팀에서는 조항조, 진성, 진시몬, 김용임, 유지나, 서지우 무려 6명이 남아있었다. 5라운드 대결에는 조항조가 장민호를 지목했다. 장민호는 조항조의 지목을 받자 계속 저를 뽑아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저는 선배님과 같이 무엇을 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꿈이었다. 미스터트롯 결승전에서 불렀던 남자라는 이유로가 트로트를 처음 시작할 때 가장 처음 불렀던 곡이다라며 꿈을 만드는 프로그램에 선배님이 나와주셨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대결에 임하겠다고 기뻐했다. 장민호는 현진우의 공적 인생을 선곡해 신나는 무대를 펼쳤다. 99점이라는 높은 점수에 조항조는 당황했다. 조항조는 진시몬의 애원을 애절한 보이스로 열창했고 100점을 획득했다. 사랑의 콜센터 출연 후 3번이나 100점을 받아 조삼백이라는 수식어를 가진 조항조는 조사백으로 레벨업했다. 진성과 김용임의 특별 무대도 펼쳐졌다. 이들은 찻잔의 이별로 완성도 높은 듀엣 무대를 선보였고 선물 같은 무대에 후배들의 기립박수를 이끌어냈다. 이어 김용임이 김희재를 지목해 대결을 펼쳤다. 김용임은 유지나를 지목하면 뒤끝이 있어서 안 되고 서지호는 뒤끝이 더 심하다며 김희재를 뽑은 이유를 밝혔다. 김희재는 이혜리의 아이 좋아라 무대로 96점을 획득했다. 김용임은 김명희의 도로남을 열창하며 97점을 받아 1점차 승부 끝 본선에 진출하는 조박빈 릴레이를 펼쳤다. 유지나와 진시몬의 대결도 이어졌다. 진시몬은 유지나에게 요즘 몸도 안 좋다면서 좀 쉬지 그랬어라고 하자 유지나는 내가 그냥 쉬겠어. 오늘 칼을 갈고 왔어라고 받아쳐 웃음을 자아냈다. 진시몬은 김범명 임대플, 박진광의 듀엣곡 친구야를 홀로 열창해 99점을 획득했다. 이에 유지나는 98점만 하지라며 투덜댔다. 유지나는 이성우의 진또배기를 선곡했다. 특유의 구성진 목소리로 열창, 진시몬과 같은 점수인 99점을 획득해 연장전에 돌입했다. 사랑의 콜센터 연장전은 1절 제창 후 점수가 높은 사람이 이기는 것으로 연장전에서 진시몬은 조용필의 모나리자를 선곡해 97점을 획득했다. 유지나는 지금 내가 열차를 태우고 제 진시몬을 보낼 것 같다며 김수희의 남행열차를 선곡했다. 하지만 또 다시 97점을 획득해 2차 연장전이 시작됐다.
진시몬은 이왕 달린 거 저녁노게 불티를 부르겠다고 하자 영탁이 형님 그거 점수 잘 안 나와요라고 만류했고 아파트로 곡을 변경했다. 이에 유지나는 영탁에게 그걸 왜 말해주냐. 나 성격 안 좋은 거 모르냐며 나무라 웃음을 자아냈다. 2차 연장전에서 진시몬은 전국민 응원곡 아파트를 열창 96점을 획득했다. 유지나는 자신의 곡 스리랑을 선곡해 구성진 트로트를 선보였고 98점을 받아 결국 본선에 진출에 성공했다.